닥치는 대로 끌리는 대로 오직 재미있게, 줄여서 닥끌오재. 제가 애용하는 <laughs> 독서법입니다. 네, 닥치는 대로 끌리는 대로 재미있는 부분만 골라 읽는 닥끌오재 독서법이니까요. 닥치는 대로 읽고 또 끌리는 대로 읽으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고요. 닥끌오재 독서법 저랑 함께 하실래요? 네, 재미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세상에서 가장 질리지 않는 오락이 독서인 것 같습니다. 네, 잠시 그 책을 그냥 접어두고요. 다른 재미있는 책을 찾아서 읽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세상은 넓고 책은 진짜 많으니까요. 독자를 적극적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책, 다 읽고 나서 문득문득 떠오르는 책, 그런 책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. 네, 책을 분명히 읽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책 진도가 잘 안 나가시는 분, 독서가 부담스러우신 분, 그런 분들께 특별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기억해 주세요. 닥끌오재 독서법.